갈치 손질부터 해야 돼요. 갈치는 요 사이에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까만 껍질 이런 거를 잘 씻어야 비린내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. 재료들이 있죠? 자, 갈치조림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무하고 제가 이런 거 집어넣어요. 무, 양파, 호박, 가지, 그 다음에 대파, 그리고 마늘 찌은 거, 생강은 여기 제가 육수를 우려냈거든요. 멸치 다시마 육수를 우려내고, 이제 고추, 그 다음에 이제 갖은 양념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무를 이렇게 썰어서 냄비에다 깔아요. 깔아. 이렇게 무를 썰어서 밑에 깔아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양파도 깔아줘요. 양파. 네, 양파도 깔아줘요. 엄연히 이거는 그냥 제 스타일이니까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넣어줘요. 갈치를 일단은 먼저 이렇게 위에다 올려줍니다. 갈치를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호박을 큼직큼직하게 썰어요. 호박을. 왜냐면 좀 오래 끓일 거니까 호박도 이렇게 예쁘게 넣어줍니다. 이렇게 큼직하게 썰어요. 자, 호박은 이렇게 큼직하게 썰고, 또 그 다음에 이 가지는 어떻게 이렇게 썰어서 그냥 이렇게 가지도 크게 이렇게 썰겠습니다. 근데 가지가 좀 상태가 안 좋네. 이래갖고 이쪽에 보세요. 자, 이제 일로 와서 여기도 돼. 가지도 이렇게 그냥 올리는 거죠. 호박도 그냥 이렇게 막 올리고 위에다가, 그다음에 양파를 또 위에다가 이렇게 양파도 올리고. 자, 가지, 호박 밑에다가 무 깔고, 그 다음에 갈치 넣고, 그 다음에 호박, 가지는 보통 안 넣는데 그냥 제가 넣은 거예요. 그냥 먹으려고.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고추를, 저는 고추도 이렇게 그냥 듬성듬성 썰어서, 고추는 그냥 이렇게, 고추도 이렇게 덜렁덜렁 넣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양념장을 해서 넣으면 되는데, 양념장은 일단 사실은 파도 이렇게 해서 파도 일단 이만큼을 파도 이렇게 넣어요.
그다음에 양념장을 만들게요. 양념장은 이제 육수 한 2컵 정도 넣고 여기에다가 간장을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다섯 스푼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액젓을 뭐 멸치액젓도 되고 괜찮아요. 액젓을 2숟가락을 넣겠습니다. 액젓을 2숟가락 정도 넣고 여기다가 이제 생강은 아까 냉동돼 있던 거 조금 넣었어요. 그 다음에 마늘 찐 거를 한 2스푼 정도를 넣을게요. 마늘을 2스푼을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대파 썰은 거를 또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는 이제 고춧가루를 넣겠습니다. 고춧가루를 하나, 둘, 셋, 넷, 5스푼 정도를 넣을 거예요. 고춧가루 많이 들어갑니다. 고춧가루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설탕을 한 스푼, 두 스푼을 넣을게요. 애들은 좀 다른 걸 좋아하니까 좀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소주를 넣어요. 저는 소주를 하나, 둘, 한 3스푼 정도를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이게 뭐냐? 이게 뭐냐? 제가 담궜어요. 매실액. 오오오오오오, 미안합니다. 쑥 들어갔네. 아, 매실액을 한 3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. 나 4스푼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후춧가루 조금 뿌릴게요. 후춧가루, 후춧가루, 후춧가루. 안 나오네? 안 나와? 안 나와? 빨리 나와. 자, 후춧가루 넣고 이제 양념이 이제 다 거의 다 됐습니다. 이거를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아, 좀 싱거워요. 싱거워. 간장을 좀 더 넣을게요. 자, 싱거우니까 여기다가 간장을 하나, 둘, 셋. 일단 무하고 갈치가 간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조금 짭짤하게 해야 이게 됐어요, 됐어. 이제 여기다가 쫙 가봅시다. 여기다가 이제 이걸 부어주는 거예요. 쫙 이렇게 부어줘요. 이렇게 부어줘서 양념장을 이렇게 부어주고 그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다 끝난 거예요. 여기다가 그냥 가만히 있어. 여기다가 뚜껑을 덮고 자, 끓이면 끝납니다. 끓이면. 자, 이제부터 한 바글바글 30분 정도 끓인 후에 열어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와, 잠깐 끄는 동안에 <gasps> 완전히 쫄고 있어.
이렇게 졸여야겠어. 쫄고 있어. 국물을 이렇게 살짝살짝 끼얹어 가면서 끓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갈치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.
음,
녹아, 녹아?
맛있다.